집사, 사격.
탕, 탕, 탕.
네, 저 생존자예요. 응, 차단? 어, 어, 알겠어. 아, 괜찮아. 누구세요?
흐리님, 저 생존자예요.
집사, 절대 문 열어주면 안 돼. 야, 생각해봐라. 내가 지금까지 생존자한테 우리 집 집 주소 가르쳐준 적 있어, 없어? 그러니까 밖에 구멍으로 확인해놓고 사격해.
음, 텅, 텅.
네? 차단할게요. 네, 당장 놓을게요.
전국에 좀비 바이러스가 퍼져 부자들은 백신을 상당수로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산층들은 백신을 사지 못해 상당수가 좀비로 발표되었습니다.
흐르는 저 하늘을 물어채는 범처럼 태산에 날아들어 숨어드는 새처럼 동산을 뛰고 뛰어가는 강아지처럼.
그러니까 우리 어떡해?